오늘은 의사들도 추천하는 당뇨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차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당을 잡을 수 있다니 신기하죠? 그럼 지금부터 의사들도 추천하는 당뇨 관리의 최고인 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고 나면 더 이상 이 차를 음료로만 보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당뇨에 좋은 차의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KK건강입니다. 당뇨에 차가 좋은 이유 과연 무엇일까요? 차에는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능력을 높여주는 놀라운 영양 성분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차의 주인공은 단연 폴리페놀과 카테킨을 비롯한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인데요. 이들은 우리 몸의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각종 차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무기질은 포만감을 높이고 영양소 흡수를 촉진해 과식을 방지하기도 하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차가 열량은 낮지만 건강 기능은 높은 완벽한 음료라는 사실입니다. 지속적으로 차를 마시면 비만 예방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비만은 제2형 당뇨의 주범으로 꼽히고 있어 반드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차에 함유된 생리활성 성분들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직접 자극하고 세포의 포도당 흡수력을 높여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혈압 강하, 콜레스테롤 개선 등 심혈관계 건강까지 돕는 일석이조의 영양 밀도까지 갖췄죠. 실제 국내 대학병원 내분비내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하루 3잔 이상의 차를 12주간 꾸준히 마신 당뇨 환자군에서 공복혈당과 당화 혈색소 수치가 감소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차에 포함된 폴리페놀 화합물이 장내 미생물 균형을 조절해 당 대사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차는 이렇게 좋은 효과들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모든 차가 당뇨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럼 어떤 차가 당뇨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당뇨인이라면 이 부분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차는 귀리차입니다. 귀리를 볶아서 가루내어 우려내거나 통귀리를 달여서 마시는 방법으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식사 30분 전 하루 두세 잔 정도 꾸준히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귀리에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수용성 식이섬유가 탄수화물 흡수를 지연시켜 식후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은 물론 장 건강 증진과 콜레스테롤 저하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국내 대학교의 연구가 있는데요. 제2형 당뇨 환자 86명을 대상으로 귀리 섭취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 결과 하루 80g의 귀리를 12주간 섭취한 그룹에서 공복혈당과 당화 혈색소 수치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당뇨에 좋은 차는 들깨차입니다. 들깨를 볶아 가루내어 우려 마시거나 통들깨를 달여 차로 즐기는 방법이 일반적인데요. 아침 식후나 취침 전 하루 한두 잔 정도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들깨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리그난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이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는 항상 강조를 하는 영양소인데요. 그에 못지않게 리그난 역시 굉장합니다. 이 리그난은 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동맥경화를 예방해 당뇨로 인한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어요. 셋째는 녹차입니다. 우수한 품질의 녹차잎을 80에서 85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우려내 마시면 최고인데요. 식후에 바로 마셨을 때 당 흡수 억제 효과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하루 두세 잔씩 꾸준히 마시는 게 좋은데요. 녹차의 대표 성분인 카테킨은 포도당 흡수를 막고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역할이 당뇨 관리를 손쉽게 만드는 거죠. 최근 일본에서 발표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가 있는데요. 하루 3잔 이상 녹차를 마신 당뇨 고위험군의 경우 제2형 당뇨 발생률이 33% 낮았다고 합니다. 녹차에 풍부한 카테킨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지방세포에 축적된 내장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시켜 비만과 당뇨병을 예방하는 효과를 보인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넷째, 계피차도 당뇨에 좋은 차로 손꼽힙니다. 계피 스틱이나 가루를 물에 넣고 달여 차로 만들면 되는데요. 식후 30분 이내에 마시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계피에 다량 포함된 폴리페놀 화합물이 체내 당 대사를 활발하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인슐린에 대한 세포의 감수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한 임상시험 연구 결과 하루 1에서 3g의 계피 섭취로 공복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차는 카모마일 차입니다. 은은한 꽃 향기가 매력적인 카모마일 차는 카모마일 꽃을 온수에 우려내거나 티백을 이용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하루 중 언제든 수시로 마셔도 좋고 특히 취침 전에 한 잔 마시면 질 좋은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카모마일에는 아피게닌을 비롯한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췌장의 베타세포를 보호하는 효능을 보입니다. 특히 혈관 손상과 염증을 예방해 당뇨병성 망막병증, 신경병증 등의 합병증 위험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차입니다. 레몬 한 개를 얇게 슬라이스해 온수나 미지근한 물에 넣고 우려내면 되는데요. 비타민C가 풍부한 상큼한 레몬차가 완성됩니다. 아침 공복에 레몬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신진대사가 높아지면서 체내 당대사가 활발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공복 시 레몬즙을 섭취한 당뇨병 전단계 환자군에서 식후혈당 상승이 완화되고 혈중 인슐린 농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레몬에 다량 함유된 구연산이 소장에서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켜 밥 먹은 뒤 혈당이 오르는 것을 막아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비타민C 등의 항산화 영양소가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증진시킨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당뇨 관리에 도움되는 6가지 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리차, 들깨차, 녹차, 계피차, 카모마일차, 레몬차 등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차들이에요. 각 차에 포함된 식물 영양소와 생리활성 물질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상승을 억제해 건강한 혈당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차를 활용한 당뇨 관리가 더욱 효과적이려면 몇 가지 실천 포인트를 기억해 주세요. 아무리 건강에 좋은 차라도 설탕을 듬뿍 넣으면 당뇨 관리에는 오히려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혈당 개선을 위해서는 무가당 차를 하루 두세 잔을 규칙적으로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본인이 복용 중인 약물과 차의 상호작용 가능성인데요. 일부 차 속 생리활성 물질이 약물의 흡수나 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차를 일상적으로 마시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을 통해 안전성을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차는 당뇨 관리의 보조 수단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바탕이 되어야만 비로소 차의 혈당 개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꾸준한 운동과 함께 오늘 소개해드린 당뇨에 좋은 차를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KK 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